목을 풀다 뭐라고 했을까요?
对，我是不能开嗓，唱多了会累的那种，直接唱会更好一点。
嗓子, 목, 목소리, 开, 개봉, 개시 할 때 개자죠. 열다, 开嗓, 목을 여는 거죠. 목을 풀다. 그래서 이제 인터뷰어가 재능을 타고 나셨다고 이렇게 반응을 하니까 아, 꼭 그렇지는 않아요. 뭐라고 얘기했을까요?
啊，那都没有，谢谢。 <laughs>
그 다음에 닝닝은 운전면허를 따고 싶은데 아직 시작은 안 했대요. 그냥 목표만 세웠대요. 그냥 목표만 세우다. 뭐라고 했을까요?
这只是立了一个目标而已。
立, 입석 할 때 입자죠. 서다, 세우다. 目标, 목표. 立目标, 목표를 세우다.
接下来的半年我会努力的。
我会努力的. 정말 자주 쓰죠. 열심히 하려고요. 열심히 할 거예요. 接下来 제가 이제 진행하면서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이에요. 이어서, 다음은 이런 뜻이에요. 여기서의 뉘앙스는 이후에, 앞으로. 원래는 코첼라에서 공연할 줄 몰랐대요. 그래가지고 코첼라의 공연을 보러 가고 싶었대요. 원래는.
我是想去看 Coachella 演出来着。
자, 여기서 来着 원어민들이 굉장히 자주 써요. 那个什么来着 뭐였더라? 이렇게 뭐뭐더라? 이 뉘앙스로 되게 많이 쓰거든요. 我是想去看科切拉演出来着. 코첼라 공연 보러 가고 싶었는데, 보러 가고 싶었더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가 공연을 한다네. 와우. 그 다음에 自拍,他拍 중에 닝닝은 自拍, 셀카죠.
他拍。
他拍, 다른 사람이 찍어주는 거, 남이 찍어주는 거, 남카라고 그래야 되나? 아무튼 닝닝은 他拍.